오, 이쪽으로 날라왔습니다. 오, 꽁치, 갈치 막 이런 것 같은데.
이게 무슨 고기일까? 갈치 같아, 갈치. 어? 은갈치. 야야야, 물어, 이씨. 여러분, 제르미가 갈치 비슷한 걸 잡았습니다. 여러분, 아이고, 씨, 이게 뭐야? 이게 무슨 고기일까요? 이게 무슨 고기일까? 어? 아시는 분은 댓글을 달아주십시오. 아흥. 응? 야, 갈치 낚시통으로 가지고. 생겼네. 으아, 낚시. 40cm 되겠네, 40cm. 그지? 내가 270, 280이니까. 오, 몰라. 살려주자.
제 신발이니까 좋아.
아,
늦었습니까?
겁나 큰데, 아! 미처 못생겼어. 와!
와, 완전 대물인가 보다. 와!
감성도입니다, 감성도!
예, 좀.
와! 감성도!
와!
와! 우와, 우와!
여러분, 돔을 잡았습니다.
돔 맞지?
예, 돔 맞는 것 같아요.
우와, 감성돔을 잡았습니다, 여러분. 우와, 이 선글라스 끼고. 우와, 몇 센치요?
한 4, 50, 50, 50cm 되겠는데요?
50 되겠다, 이.
예.
이거 어떡하지? 어? 살려줄까, 피 뺄까? 너 해먹을 수 있겠나? 어?
<laughs> 모르겠어요.
진짜 돔 맞지?
예, 돔 맞는 것 같아요. 색깔이 확 변하네요.
색깔이 왜 그래?
아까는 좀 이색 같았는데 점점 이렇게 변하는 것 같아요.
물을 못 먹어서 그러나? 해쳐 먹을까?
어? 이거
네.
색깔이 집에 가져가가지고 배 쳐서 냉장고에 싹 넣어놨다가
응. 응.
이제 날이 좀 너무 어두워진데.
아, 이때가 잘 되나 봐. 이 피를 어떻게 짜지?
일단 다른 것도 찍을까요?
찍지 마. 여러분, 제가 이 돔을 잡았습니다. 근데 저희가 회를 칠 줄 몰라가지고 그냥 <laughs> 살려줘야 되겠습니다. 우리의 최종 목표는 샤크, 향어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잘 가라, 돔. 후이. 갔다. 일단. 야야, 그리 가면 안 되지. 이리 가야지. 됐다. 간다. 안녕, 돔.